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국민 여러분, 무엇보다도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이 진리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목숨이 오가는 극한 상황에서도 놀라운 용기와 절제력으로 민주주의 시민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민들의 자치로 완벽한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대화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세계 시민항쟁의 역사에 유례가 없는 민주시민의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이 같은 비극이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불의한 권력이 국민의 자유와 인권을 짓밟는 역사가 되풀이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역사의 큰 물줄기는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평등하며 평화로운 삶을 누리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짐해야 합니다. 다시는 이와 같은 역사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매 시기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희생을 바쳐야 했고 그 고난의 역사는 반복되었습니다. 편협하고 독단적인 사상체계에 빠져서 세상 물정에 어두웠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은 변화하는 세계의 조류를 받아들여야 할 시기에 새로운 학문과 사상을 배척하고 그도 모자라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고 탄압했습니다. 그럼에도 97년 이후의 우리 경제를 지체를 빌미로 민주 세력의 무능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양심 없는 사람들의 염치 없는 중상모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날의 기득권 세력들은 끊임없이 개혁을 반대하고 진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국민으로부터 정통성을 부여받은 민주정부를 친북 좌파 정권으로 매도하고 무능보다는 부패가 낫다는 망언까지 서슴지 않음으로써 지난나라의 안보 독재와 부패 세력의 본색을 공공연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민주세력 무능론까지 들고 나와 민주적 가치와 정책이 아니라 지난날 개발 독재의 후광을 빌어서 정권을 잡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주의와 기회주의 때문에 우리는 정권 교체의 기회를 놓쳐버렸고 수구 세력이 다시 뭉치고 일어날 기회를 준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과제는 자명합니다. 그것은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주권자의 참여가 민주주의의 수준을 결정할 것입니다. 정치적 선택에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주권을 행사하는 시민, 지도자를 만들고 이끌어가는 시민, 창조적이고 능동적인 시민이 우리 민주주의의 미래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의 역량을 믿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못 해낼 것이 없는 우리 국민입니다. 이제 우리의 민주주의를 완성하는데 함께 힘을 모아 나갑시다.